평소 때 짐 싣고 올라가면 한 70% 이상 밟아야 올라가는데 한 30에서 한 40% 정도 밟으니까 추억이 올라가더라고요.
예.
한 10에서 한 15%만 밟아도 쑥쑥쑥 차가 잘 나갑니다.
창원터널 갔습니까?
예, 4단 갖고 올라가다가 자꾸 떨어지고 2단까지 다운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비교해보면 한 단수가 하나 더 올라가가지고 좀 수월케 좀 올라가더라고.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지금 열이 상당히 많이 났어요.
예.
근데 지금 열이 제 생각으로 한 70% 이상 감소.
뜨거워라 하는 느낀다 아닙니까?
요 자체 요쪽에서 열이 좀 많이 나요.
그러면 옆에 있어도 별로 안 뜨겁네.
예, 안 뜨겁지.
아.
옛날에는 가면은 숨이 팍 막히는 거 민철 해가지고 금방 나오삐지.
근데 지금 에코를 켜고 다녀도 치고 올라가더라.
예, 예.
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창원직영점 크락션입니다. 아, 오늘 저희 창원점에 맥센 차량이 왔습니다. 사장님 몇 톤이라 했습니까? 9톤. 원래는 사장님 이거 5톤 축차로 나온 기지에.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5톤 축차입니다. 5톤 축차. 5톤 축차인데 위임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10.2m라고 합니다. 등록증상에는 9톤으로 이렇게 정식 허가 받았는데, 맥센, 나는 솔직히 있죠. 중형 트럭, 이런 4.5톤, 뭐 5톤, 뭐 이런 차들 있죠. 이런 차들은 9센인 줄 알았어. 맥센이 갑자기 들어와서 이게 뭔 차지? 하고 봤더니 요즘에는 이 선택 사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탑은 맥센이 조금 더 크다고 합니다. 선택 사양을 가진 이제 맥센 차량을 뽑으셔가지고 10.2m, 와, 광활한데 이 엄청난 길이 적재함에 중량을 얼마나 싣고 다니겠습니까? 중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답니다. 상행할 때 고정짐 싣고 하행할 때 고정짐 싣는데, 하행할 때는 한 10톤 미만 정도 그렇게 싣고 다니시는데, 어쨌든 이 차는 중형 트럭이기 때문에 중량의 이제 물건보다는 아무래도 부피짐 맞죠? 부피짐을 싣기 위한 그런 차량으로 나온 차인데, 그래도 이 적재함에 꽉 차면 10톤 미만의 중량을 싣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10톤 가까이 이렇게 싣고 다니시면 차가 힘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힘이 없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이런 DPF 때문에 엔진 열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더더욱 힘이 없습니다. 왜? 배기가 안 되게 만들어 놨거든. 오르막 올라가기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으르렁 터보 장착해서 힘을 실어 주십시오. 그리고 연비까지 올라오면 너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으르렁 터보가 이 사장님의 불만사항을 해결했을까요? 단언컨대 제가 장담하기로는 100% 만족을 드렸을 것 같습니다. 대우차의 배기 특징 뭐라고 했습니까? 오리주댕이 역시 저희 션킴모터스 으르렁터보 로고가 박힌 배기 엔드 업그레이드 작업까지 진행했습니다. 막혀있던 엔진열 싹 빠지겠습니까? 안 빠지겠습니까? 당연히 싹 빠져주겠죠. 엔진열이 빠져야 주행 출력도 올라가고 연비까지 3마리 토끼, 4마리 토끼까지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차주님은 하루에 700km, 800km 정도 이제 운행을 하신다고 하니까 당연히 엔진열을 빼줌으로써 주행 출력과 연비까지 같이 상승시켜 드릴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가 이런 이야기 하는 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차주님께 직접 말씀 들어봐야 되겠죠. 2주 뒤에 바로 통화해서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맥센 구동 차량 어제 으르렁 터보 장착하고 갔습니다. 제가 분명히 2주 뒤에 전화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바로 오셨습니다. 어제 장착했는데 오늘 왜 왔을까요? 혹시 차에 문제가 생겨서 오신 거 아닐까요? 차주님 모시고 직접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제 으르렁 터보 장착하고 가셨습니다.
예.
뭐 때문에 왔습니까 오늘?
어제 장착을 하고 운행을 해봤는데 참 좋습니다. 좋은 게 오르막 같은 경우 보면은 평소 때 짐 싣고 올라가면은 한 70% 이상 밟아야 올라가는데 한 30에서 한 40% 정도 밟으니까 추억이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게 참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팽길 운행할 때에 스타트하고 하면은 보통 한 25에서 30% 엑셀 페달을 밟는데 지금 한 10에서 한 15%만 밟아도 쑥쑥쑥 차가 잘 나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정도 꼭 밟았다 가면 지금은 조금만 잘 밟아도 그 정도 속도가 나온다.
예, 예, 그렇죠.
그건 RPM을 적게 쓴단 말이거든요.
예, 그렇지.
그러면 어제 짐 실려 있었다 아닙니까?
예.
짐 어제 몇 톤 정도 실려 있습니까?
거의 한 8톤 정도 느낍니다.
8톤 정도 실려 있었는데, 그러면 일단 차가 완전 달라졌네.
예, 달라졌지. 그러고, 예, 예, 예.
어제 뭐 대기 가신다고 그 창원터널 갔습니까?
창원터널. 예.
어제 창원터널에 테스트 한번 해본다 하더만은, 창원터널이면 바로 확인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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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소에 올라가면은 밑에 탄력 붙여 올라가면은 막 4단 갖고 올라가다가 자꾸 떨어지고 2단까지 다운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비교해보면 한 단수가 하나 더 올라가가지고 좀 수월케 좀 올라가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예. 아.
확실히 달라졌네.
예, 예, 달라지고 또 한 가지가 또 뭐냐면은 요 뒤쪽에 요 보면은 서가 있으면은 예, 예, 요쪽에 보면 열이 상당히 많이 났어요.
이 DPF 있는데. 예.
근데 지금 열이 제 생각으로 한 70% 이상 감소 좀 됐다 생각합니다.
아, 이제 일단은 이제 대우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온도메다가 아니고 맞지? 바늘 온도메다니까 정확하게 몇 도인지 모른다.
예, 예.
근데 우리가 맞지? DPF 이런 데 딱 서보면 어우 뜨거워라 하는 느낀다 아닙니까?
요 자체 요쪽에서 열이 좀 많이 나오거든.
그렇지. 여기서부터 예.
저쪽 가도 그렇고 매한가지라. 매한가지인데, 예, 예, 예.
이 마우라인데 맞지?
한 70% 이상 열이 감소가 좀 됐어요.
그러면 옆에 있어도 별로 안 뜨겁네.
예, 안 뜨겁지?
좀 따뜻하다 그 정도입니까?
약간 요즘 날씨면 싫어.
예.
딱 그 정도지. 옛날에는 가면은 숨이 팍 막히는 거 민철 해가지고 금방 노비지. 뭐 예를 들어 하차하는데 뭐 문을 개폐했을 때, 예, 유행 연다 서가 있으면은 오래 못 있어요.
윙 연다고.
근데 지금은 어제 딱 하루 해가지고 운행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열 감소가 상당히 많이 됐어요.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이야기하더라 아닙니까? 열 빠지는 걸 먼저 좀 봐달라고 맞지?
예, 예, 예.
열은 일단 빠졌다 맞지?
예, 그렇죠.
열이 빠지니까 악셀 자체가 지금 밟아도 조금만 밟아도 가볍고, 이제 운전하기가 아까 전에 술타 했다 아닙니까 맞지?
조금만 밟아도. 예. 그 제가 에코 드라이브로 엮고 다니다가 오르막 올라가 못 차고 올라가니까 이때가 끄고 다녔는데 오늘 빈 차지만은 에코 드라이브를 좀 켜봤더만 괜찮아요.
에코로 나오면 이제 기름은 좀 절약되는데 좀 못 쓰지.
예, 예. 오르막 올라갈 때 힘을 못 써요.
그렇지 맞지?
예, 예, 예. 그 항시 끄고 다녔거든.
아, 에코를 끄고 다니셨는데 지금 에코를 켜고 다녀도 치고 올라가더라.
예, 예. 그 정도, 예,
그러면 기름도 분명히 세이브 될 겁니다. 기름 그거 먹고 트립 본다 했습니까?
예. 예, 예. 지금 트립을 좀 보니까 한 5km, 트립상에 5km 지금 나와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운행을 해보고, 몇 킬로, 키로에 연비 나눠비면 정확하게 나오니까, 예,
트립상에. 예. 그렇지. 예, 키로수 나누기 리터 하면 맞지. 어쨌든 학습 기간이라는 건 충분히 조금 더 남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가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겁니다. 오늘 또 짐 실어야 된다 아닙니까?
예.
올라가실 때는 좀 가벼운 거 싣고 내려올 때는 그래도 좀 10톤 뭐 미만으로 실는다 하셨는데 내려오실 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
내려올 때 좀 무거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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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예,
맞지? 바로 대손에 편하겠다. 맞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창원터널. 우리 이제 경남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창원터널이 얼마나 고바이가 센지 아실 겁니다. 그 창원터널에서 테스트 해보면 바로 답이 나오거든요. 그전에는 힘 때문에 오르막 찰 때는 무조건 에코 모드를 끄고 주행을 하셨는데 지금은 에코 모드를 켜도 올라가더라. 으르렁 터보의 기술력입니다. 예, 사장님 들어가 있어. <laughs> 들어가 있어.
으르렁 터보는 이렇습니다. 고객님들 차량에 열을 빼주면서 힘과 연비를 동시에 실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햇빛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 아무리 해가 없어도 땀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액센트 작업 한 대 했는데 땀 겁나 흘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조금, 조금 시원해졌더라고요. 제가 좀 비염이 있습니다. 저녁 기온에 지금 에어컨 틀고 선풍기 트니까 코가 빡 막히던데 여러분들도 이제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바이!